일. 기본정보 입력. 첫 번째로 출연재산 보고서 작성을 위한 기본사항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작성 중인 보고서가 있는 경우 신고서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새로 작성하는 경우 대상 사업연도를 입력하고 사업자 등록번호 옆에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공익법인의 상호, 성명, 소재지, 전화번호, 전자우편 주소가 자동 입력됩니다. 기본 정보는 제출일 현재를 기준으로 작성하는 것으로 변경사항이 있으면 수정하여 입력합니다. 공익사업 유형, 외부 전문가 세무 확인 대상 여부, 수익사업 운영 여부, 외부 회계감사 여부도 선택합니다. 외부 회계법인, 감사반 등으로부터 감사를 받지 않고 내부 감사인으로부터 결산서 확인 등을 받은 경우에는 외부 회계감사란을 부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모든 항목을 입력한 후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